이 작품의 공동 제작자이신 김영 피디님 나와 계신데요. 인사 말씀 부탁드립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네, 저는 김영이라고 합니다. 이 영화의 공동제작, 한국 측 공동제작을 맡았습니다.
네, 저희가 마스크를 벗고 진행해도 될까요? 관객석하고 거리가 좀 있어서 벗고 <laughs> 진행해도 될 것 같은데 동의하시면 벗고 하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. 그 기존과 같이 관객과의 대화는 여기 나와 있는 큐알코드를 통해서 여러분들의 감상평과 그리고 질문을 받으려고 합니다. 그리고 의자 뒤에도 큐알코드가 있으니까 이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여러분들이 그 질문을 카카오톡 채팅방을 통해서 전달해 주시기 전에 제가 먼저 몇 가지 우리 제작자이신 김영 피디님께 말씀 여쭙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 작품이 꽤 오래전에 준비되고 제작, 어, 기획한 걸로 알고 있는데요. 언제 어떻게 이 작품이 기획되었나요?
아, 네. 먼저 <clears throat> 이 거의 대장정의 끝에서 이렇게 예, 제가 너무 좋아하는 애정하는 아리랑 시네센터의 관객분들과 만날 수 있는 기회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 네, 이 대장정은 이제 제가 사실은 이 과정에서 저도 이제 최근에 알게 된 사실들도 있는데, 먼저 이 아이디어가 나온 건 이천십사 년 겨울이었다고 합니다. 왜냐하면 이제 김창열 화백께서 좀 연세가 드시고 편찮아지시고 하니까 아버님을 담아야겠다고 이제 감독 입장에서 생각을 했고, 어, 실제로 촬영이 이루어진 건 이천십오 년 겨울부터였다고 합니다. 그리고 이제 곧 얼마 안 있어서 이제 그 공동 감독이신 이제 프랑스 여성 사진작가이시고 이제 이 영화를 통해서 두 분이 함께 다큐멘터리 감독이 되셨는데, 브리짓 부이오 감독님이 이제 공동 가-, 감독이 되셨고, 그리고 나서 제 개인적으로 말씀드리면 저는 이제 이천십칠 년 가을에 합류를 하게 되었고요. 그래서 영화를 저희가 마무리를 한 게 이천십구 년 하반기에 그 후반 작업을 하면서 이제 여기 혹시 크레딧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한국에서 후반 작업을 이제 하게 됐습니다. 그래서 이천이십 년 상반기 영화를 이제 말하자면 마무리를 했는데, 아시다시피 코로나로 저희가 영화제를 통해서 이렇게 오프라인 영화제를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 기회가 해외나 한국이나 다 있지 않았어요. 그래서 이십 년 가을은 그냥 지나가고 이십일 년에 이제 해외에서 먼저 상영을 하게 되고, 그 작년 가을에 한국에서 최초로 관객들과 만나 뵈었고, 그리고 이제 올해 개봉을 하고, 아, 올 가을에 개봉을 하고 이제 이렇게 아리랑 시네센터에서 아마도, 어, 지금 이미 이제 아이피티비에도 올라가 있고 한데, 이 공동체 상영을 통해서 아마도 서울에서 오늘이 거의 마지막 상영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. 너무 감회가 어, 새롭고 의미가 큰 자리라고 생각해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
네, 그 제작 과정 기획부터 현재까지 길게 잘 설명을 해주셨는데요. 여러분들도 보셔, 보신 분들도 계시고 아마 오늘 처음 접하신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. 그래서 간략하게 김창열 화백님 어떤 분이시고 지금 또 어떤 위치에 계신지 하고 우리 이제 감독님을 직접 이제 모시질 못해서 감독님은 어떤 작업을 하신 예술가님이신지 예, 설명 부탁드립니다.
제가 정말 음, 두 감, 그러니까 특히나 두 감독님 중에서 한 분 둘째 아드님이시잖아요. 그분들을 대변해서 제가 오늘 이 자리에 나온 게 정말 어깨가 너무 무섭, 무겁습니다. 그래서 제가 최선을 다하긴 하겠지만 저의 한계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것들을 다 답을 못할 경우에는 어, 이를테면 뭐 페이스북이라든가 뭐 그다음에 끊임없이 이제 그림들을 보시고 하시는 어떤 파생된 행위들을 통해서 이 작품, 그 김창열 화백님의 작품 세계 그리고 이 다큐멘터리에 대해서 더 깊이 아실 수 있는 기회가 추후에 있으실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. 그 두 가지 질문 중에서 이제 먼저 김창열 화백님에 대한 질문을 주셨으니까요. 이제 보셨다시피 마지막에 연보를 저희가 다 버전이 끝난 다음에 연보를 나중에 덧붙였는데 이제 이십구 년에 어, 태어나셨고 그리고 이제 이십일 년 일월 오일에 돌아가셨습니다. 참고로 이제, 어, 제주 김창열 미술관에 가시면 어, 저지리에 있는 김창열 미술관에 아까 이제 영화에서 보셨죠? 그 바로 옆에 김창열 화백님이 이제, 어, 작은 집을 하나 지으셨는데 그 집의 마당에 이십구 년 나무가 이십구 년생이라는 게 제가 잘 이해는 안 가는데 하여튼 나무가 어, 연세가 같은 나무가 심어져 있고 그 밑에 이제 그 유해를 심어.